네. 네. 또 시작할게요. 그래서 일곱 별과 일, 일곱 별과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 촛대의 비밀을 우리가 음, 어, 공부했죠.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그냥 하나 더 이제 합해서 말씀드리면은 이 지금 리크니아라고 하는 이 촛대를 다른 말로는 또 마콤이라 그래요. 마콤은 무슨 뜻이냐면 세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마콤이 리크니아처럼 촛대 같은 같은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마콤 소리가 나오면 여기서 일이 벌어지고 있구나, 그걸 알아야 되고, 리크니아가 나와도 여기서 일이 벌어지고 있구나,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콤하고 리크니아는 중요한 단어죠. 예수님이 길 뚫으신, 예수님이 계시, 거주하신 곳, 어, 그 하늘로 연결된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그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십 절까지 해서 어, 요한계시록 일 장이 음, 끝났어요. 이제 요한계시록 이 장을 보자고요. 아, 요한계시록 이 장. 이 장부터는 글씨가 전부 다 빨간색이네요. 어, 예수님이 음, 하신 말씀들이죠. 자, 이 장 일 절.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 이렇게 번역을 했지만 이 말은 이렇게 듣는 게 좋아요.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번역을 했지만 에베소 교회에게 사자에게가 아니라 나 앵겔로스가, 예수님 자신을 말씀하신 거예요. 에베소 교회에게 나 앙겔로스가 그라폴로, 그라포로 주노라. 이 말씀이에요. 그라포가 뭐냐면요, 율법이에요. 그라포는 기록한다, 쓴다, 어, 쓰여져 있는 거, 이런 거를 그라포라 그러거든요. 지금 성경에 우리가 책을 <clears throat> 딱 열면은요, 다 그라포죠. 다 써 있어요. 그게 그라포고 그게 율법이에요. 왜냐하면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속의 글씨는, 속의 진리는 의미로 들어가 있는데 그건 안 보이죠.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진리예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냥 보면은 천년을 봐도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진리를 풀어야지 진리에서 그 천국에 가는 그 답을 다 말해주시기 때문에 그걸 풀 줄 알아야지 그걸 듣고 어, 천국을 갈 수가 있는 건데, 그냥 그래프만 계속 율법만 보고 있으면 천국에 갈 방법이 없는데. 근데 그래프는 소용도 없는데 그럼 왜 써있냐, 그래프로. 그래프 속에 진리가 숨어 있기 때문에 그라포가 있어야 돼요. 그라포가 우리한테 소용이 없지만 그거를 버리면 우리가 진리를 꺼낼 곳이 없어요. 그렇게 하기로 사단과 하나님이 계약을 하신 거예요. 상당히 불리한 계약이지만 사단이 그런 식으로 하지 않으면 우리를 팔, 안 팔겠다고 하나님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하나님께서 사는 입장이니까 꼭, 꼭 사야 되니까 우리를 꼭 사서 구해 주셔야 되겠으니까 그 불리한 입장을 다 감수하시고 오케이 하신 거죠. 그래서 이런 불리한 내용들이 계약 조건들이 지금 나오고 우리가 그거를 같이 지켜야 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할 말이 없죠. 하나님은 그걸 다 감수하시고 어, 본인도 아닌데 <laughs> 그렇게 하시는데 우리가 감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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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서까지 해주시는 그분께 따라가야죠. 무슨 말을 하겠어요. 아무튼 그래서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이 말씀이에요. 지금 이 장 일 절부터 이제 빨간 글씨가 나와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설명이 다 일 장에서 끝나고 이 장이 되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빨간 글씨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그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거기에는 이제 그 예수님 말씀이니까 잘 들어요. 딴 말 하려고 했는데 좀 생각 안 나서 지금 변경했어요. 하여튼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에베소 교회가 어디 있어요? 사람들은 에베소 교회가 막 어디, 어, 또 어디 있겠지. 아, 물론 있겠죠. 그렇지만 거기를 지금 그 교회로 가는 게 아니에요. 에베소 교회는 그 에클레시아들은, 이 에베소 교회라는 건 지금 에클레시아인데, 에클레시아는 벌써 위치가 정해져 있어요. 여기에요. 그런데 진리를 공부하면 여기로 올라오고 이 자리가 되는 거고, 에베소 교회가. 진리를 공부하지 않으면 금방 이 자리가 그냥 그 땅이에요. 근데 그 에베소 교회에서 진리를 공부하고 있어. 그럼 그 자리는 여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올라온, 올라왔을 진리를 찾고 있는 그 에베소 어, 에클레시아들에게, 진리를 찾고 있는 그 에베소의 에클레시아. 그러니까 에베소가 어디 있든지 상관이 없어요. 어디서든지 진리를 하면 여기에요. 여기가 아까 헵타 리크니아라 그랬죠. 여기는 헵타 크리세오스 리크니아. 굉장히 가깝죠. 그래서 어, 에베소 사자의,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 에베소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서 지금 가르친다는 뜻이거든요. 에클레시아에 가서 가르친다는 뜻인데 그쪽으로 사명을 받은 거예요. 거기 가서 어, 그랍보로 얘기를 하라. 거기 있는 에클레시아들한테 그랍보로 얘기, 이렇게 먼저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연구를 하면서 하는 거지 처음부터 이거를 해주는 게 아니에요. 진리는 그렇게 돼 있어요. 찾아온 사람한테는 모르는데 그냥 일단 찾아오지 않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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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는 사람한테는 일단 그, 그거를 내밀어 갖고 그래도 막 달려붙으면은 그때는 이제 진리가 나가는 거죠. 아무튼 그래서 음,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 걸 보자고요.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이거는 오른손은 덱시, 오른손이라는 건 덱시오스인데 그 오른이라는 게 아니라 정의로운 일, 그걸 하신 오른, 손에 못을 박히신 그 오른손이 하신 일에 의해 완성을 이룬 그 일곱 별을 붙잡고라는 것은 그 별을 붙잡은 게 아니라 간직하고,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그 진리를 해서 어, 완성을 이루고, 이루어가고 있는 그 어, 별들에게 굉장히 어, 귀중하게 여기시죠. 그래서 간직한다는 표현을 하시죠. 그래서 그 간직하고 어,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별이 벌써 음, 저기 음, 어, 완성을 이룬 별, 음, 헵타 아스테르라 그러죠. 그러니까 그 완성을 이룬 별들은 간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른손에 하신 일을 바로 받아들였으니까 기특한 거죠. 기특할 것도 없지만 우리가 감사해야 되지만 아무튼 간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일곱 금촛대는 헵타 크리소스 리크니하고, 일곱 금촛대가 어딘지 이제 우리가 알잖아요. 일곱 금촛대가 여기죠. 이게 있으면 안 보이니까 이걸 일단 치웠어요. 일곱 금촛대는 여기에요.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 자세히 하자고요. 그러니까 원어는, 원어는 메소스 엔이에요. 메소스는요, 메소스는 한가운데라는 뜻이고, 어, 가운데라는 뜻, 한가운데, 안에, 사이에 이런 뜻인데, 메소스가 메소스하고 같은 뜻의, 똑같은 뜻의 단어가 메타가 있어요. 근데 같은 그 사이에, 그 가운데 이럴 때도 이 자리에 와, 이 자리를 말할 때는 메소스를 사용하셔요.
근데 같은 가운데라도 똑같이 이것도 가운데죠. 가운데라도 여기를 말할 때는 메타를 사용하는 거예요. 진리에 사용되는 단어는 메소스고 같은 장소인데 같은 장소지만 다르죠. 확실히 다른 거죠. 그래서 요, 이 리크니아의 가운, 가운데라고 말할 때는 메소스를 쓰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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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타리라 그러죠. 요, 요, 여기서 성벽, 울타리 이런 말 쓰죠. 여기서 말, 이게 이제 여기, 여기, 가라르. 가라르를 말할 때는 요, 요거는 게레스였죠. 게레스. 요거는 가라르. 가라르를 말할 때는 어, 메타라 그래요. 같은 가운데, 어, 사이 이런 말인데 그 단어를 다른 거를 쓰죠, 서로. 아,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 그래서 어, 그 근데 여기는 메소스 엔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로 그것만 봐도 일곱 금촛대를 안 보더라도 메소스를 쓴 거 보면 벌써 여긴 걸 아는 거예요. 여기를 말하는 걸 아는 거예요. 메소스 엔 이렇게 나왔거든요, 원어에. 그러니까 이 일곱 금촛대라고 앞에 말을 안 해주셨어도 메소스 엔 그러면 벌써 이 안에 이 이것 중에서 요건 지금 아래와 연결된 거니까 접어버리고 여기서 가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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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서 가운데는 여기죠. 요 요 요거 요거죠. 그러니까 이 가운데라는 걸 때 메소스가 들어갔으니까 이쪽의 가운데가 아니고 이쪽의 가운데라는 뜻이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메소스 엔, 그러니까 마콤 쪽, 리크니아 쪽, 그 가운데를 거니시는, 거니시는 이가, 이 거니시는 페리페테오라 그래갖고요. 어, 이렇게 그 페리라는 게요. 페리는 원주위라고 번역도를 했는데 원주위는 꼭 이렇게, 아, 이제 고, 그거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아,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이 십자가가 있으면 이 십자가는 세워놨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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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방으로 다 십자가로 몰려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사방에서 다 올 수 있다 그래갖고 사방에서 다 올 수 있다 이렇게 보면은 이게 원이 된다는 거예요. 사방에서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이게 딱 지도로 보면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원이 생기는 거예요. 그 원주위라고 지금 번역을 했는데 원주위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보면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원주위라 그러면 대부분 그 원주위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그 원주위의 뜻이 아니라 이 원의 주변에 있는 이 가운데 기둥을 말하는 거예요. 페리가, 페리.
그래서 이 기둥이 페리예요. 페리. 근데 파테오는 뭐냐면 여기서 그 파테오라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파테오가 뭐냐면 짓밟고 이런다는 뜻이거든요. 뭘 짓밟냐면 여기, 여기서 거주하고 계시다 그랬잖아요. 거기서 뭘 짓밟냐면 거기에 올라온 자들의 그 죄, 죄 쪽을 짓밟아서 떨어뜨려 주시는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발로 밟아주시나요? 진리를 주셔서 진리로 떨어뜨리게 만드는 그 일을 하시는 짓밟다. 그걸 짓밟다라고 표시를 해요. 그러니까 페리파테오에는 이 페리파테오라는 단어는 여기서 그 진리로 어, 율법을 떨어뜨리게 해주고 있는 그 일을 하고 계시다는 게 뜻이 되는 거예요. 페리파테오가 그 뜻이에요. 그 다음에 거니시는, 거니시는을 페, 이렇게 저기 아, 페리파테오를 거니시는이라고 번역을 해놨죠. 이가 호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이르시되 말씀하시되. 아, 다음 시간에 할게요.